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홍푸예요. 오늘 제가 먹을 음식은 짠! 오늘은 새우튀김을 먹을 거예요. 그리고 새우튀김과 함께 비빔면도 먹을 거예요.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먹기 전에 소스 말씀드리자면 여기는 케첩, 그리고 여기는 타르타르 소스고요. 여기는 간장 칠리 소스예요. 그러면 잘 먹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주 메뉴인 새우튀김부터. 맛있어. 너무 맛있어. 와, 예술이다. 비빔면을 섞어 볼게요. 섞어. 오늘은 새우튀김이 주 메뉴예요. 이거는 느끼할 때 한 입씩 먹으려고 준비해봤어요. 매콤하네요. 타르타르 소스에 진짜 맛있다. 간장. 이번에는 칠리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케첩도 한번. 제가 너무 허겁지겁 먹어가지고 맛 표현을 잘 안 했는데, 새우튀김은 제가 쿠팡에서 주문을 했어요. 노브랜드 이런 데서 사고 싶었는데 갑작스럽게 사는 바람에 쿠팡에서 주문을 했는데 새우 알도 큼직하고 바삭해요. 빵가루 잘 묻힌 것 같고 새우 크기도 되게 커가지고 좀 놀랐어요. 이렇게 해서 몸 맥힐 때는 음료수. 새우튀김 보이세요? 저는 꼬리까지 다 먹어요. 머리는 잘 모르겠는데 꼬리는 맛있어요. 바삭바삭하고 새우깡 같아가지고 꼬리까지 다 먹어요.
새우가 생각보다 되게 큰 것 같아요. 빵가루가 두껍지 않고 새우의 크기가 상당히 커요. 그래서 새우의 식감도 느낄 수가 있어요. 맛있어요. 얼마 전부터 새우튀김이 되게 먹고 싶어가지고 이마트 트레이더스랑 노브랜드 다 찾아봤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선 노브랜드도 없고 이마트 트레이더스도 가는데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쿠팡에서 시켜봤는데 저희 집은 쿠팡 자주 이용합니다. 일주일에 쿠팡에서 오는 택배가 10개는 넘는 것 같아요. 다 저희 엄마가 사요. <laughs> 느끼할 때 한번 호로록. 새우튀김이랑 까르보나 파스타? 많이들 그런 조합으로 드시던데 그러면 너무 느끼하지 않을까요? 저는 새우튀김도 많이 먹다 보면 느끼한데 까르보나 파스타까지 먹으면 완전 엄청 느끼할 것 같은데 그래서 이게 괜찮나 싶었는데 저는 제 자신을 못 믿고 이렇게 비빔면을 가지고 왔어요. <laughs> 튀김 종류는 다 좋아하는데 전 같은 경우는 새우튀김, 그 다음은 오징어튀김, 그 다음은 김말이 이렇게 좋아해요. 새우튀김이 제일 맛있지 않나요? 저는 새우튀김 엄청 좋아해요.
랄랄랄랄랄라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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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랄라 삼겹살에 된장 고추장 넣고 상추 밑에 깔고 마늘 양파 넣고 한 입에 쏙 한 입에 꿀꺽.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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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는 게 좋아.
새우가 정말 맛있어. 고소한 새우를 먹어봐요. 새우탕, 새우튀김 취향대로 맛있게 먹어봐요.
오늘 홍푸 수원 상추맛. 맛있어. 일주일 전부터 새우튀김 먹고 싶었는데 드디어 일주일 만에 새우튀김을. 이번에는 칠리 소스. 처음에는 타르타르 소스가 제일 맛있었는데 갈수록 간장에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제가 언제 비빔면을 다 먹었죠, 여러분? 비빔면이 없어요. 하나만 끓였는데 너무 적었나? 역시 새우튀김은 바삭바삭할 때 바로 먹어야 돼요. 이거 식을수록 맛이 점점 사라져. 다운돼. 역시 소스에 찍어 먹는 게 신의 한 수. 마지막 간장에 훅 찍어서. 아, 꼬리 너무 바삭바삭하다. 맛있다. 아, 저 그냥 크래비어도 한번 먹어볼게요. 석류의 그 텁텁한 맛이 있어가지고 입안이 개운하지가 않아요.
이제 좀 살 것 같네. 짠! 잘 먹었습니다. 새우튀김을 좋아하는 저로서 엄청 만족스러운 먹방이었어요. 바삭바삭한 새우튀김에 쫄깃하고 매콤한 비빔면, 둘의 조합은 환상적이었어요. 그러면 오늘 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